안녕하세요. 친절한 쪽집게 음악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셈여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셈여림. 셈여림이 뭐죠? 네, 글자를 잘 보세요. 셈여림. 네, 셈 더하기 여림입니다. 합해서 셈여림. 셈, 셈은 세다는 거죠. 여림은 여리다는 겁니다. 그죠? 여린 게 뭐예요, 여러분? 네, 굉장히 약한 거. 그죠? 아우, 쟤 너무 여린 것 같아. 어, 저는 좀 여리게 태어났어요. <laughs> 네, 약한 거 말하는 거죠. 네, 음악에서 세다, 약하다, 이것을 셈여림이라고 합니다. 네. 자, 지금 이 수직선이 있는데요. 자, 왼쪽으로 갈수록 여리게 약한 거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센 겁니다. 그죠? 자, 우리가 악보를 보면, 악보를 보다 보면 세, 세게, 여리게 뭐 이렇게 적혀 있지 않아요. 네. 악보 우리 보기에는 굉장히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고 빨리 이해가, 이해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호로 많이 나타내고 있죠. 자, 셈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리, 여리게, 여림은 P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읽을 때는 피아노라고 합니다. 피아노, 피아노. 네. 자, 그러면 음, 이쪽으로 갈수록 P가 많이 등장하겠죠. 그 다음 세게는 F로 나타냅니다. F. 자, 그럼 포르테라고 합니다. 포르테. 자, 우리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부모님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 그 자동차 중에 포르테라는 자동차가 있었습니다. 포르테. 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무슨 이미지를 준 거예요? 그 자동차는 무엇이? 엔진이 굉장히 강하다. 강한 힘으로 달린다. 포르테 이거죠. 이쪽으로 갈수록 포르테가 F가 많이 등장하겠죠. 자, 그 다음 어, 중간이 있어요. 중간을 뜻하는 거. 메조라고 합니다. 메조. 메조. 메조는 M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 여리게는 조금이니까 M이 등장하겠죠. 그 다음에 여리게 피아노. 네. 네, 요것이 조금 여리게입니다. 그럼 영어 뭐예요? 여리게죠. 여리게는 네, P, 피아노 요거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 여린 게 더 여려요? 조금 여린 게 더 여려요? 여리다, 조금 여리다. 어떤 게 더 여려요? 그렇죠. 여린 게 더 여리죠. 조금만 여린 거랑 여린 거랑, 그죠? 여린 게 더 여립니다. 자, 그 다음 어, 여린 거보다 더 여린 게 있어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네, 네, 피아노를 두 개 붙입니다.
그러면서 얘를 피아노 피아노라고 읽을 것 같지만 그렇게 읽지 않아요. 어떻게 읽어요? 그렇죠. 피아니시모라고 읽습니다. 피아니시모라고 읽고요. 어, 매우 여리게입니다. 근데 피아니시모보다 사실 더 여린 게 있어요. 어떻게 표, 표시할 것 같아요? 그렇죠. 피피. 네. 어, 이것은 피아니시시모입니다. 피아니시시모. 이렇게 읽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게로 넘어갈게요. 자, 조금 세게. 조금 뭐예요? M이 등장했죠. Mezzo forte. 그렇죠. 조금 세게. 그 다음 뭐예요? 세게. 조금 센 게 더 세요. 센 게 더 세요. 나는 힘이 조금 세. 나는 세. 뭐예요? 그죠? 센 게 더 센 거죠. 자, 그러니까 더 세게. 매우 세게. 그렇죠? 저거랑 똑같죠? F가 두 개겠죠? 포르테 포르테가 아니라 포르티시모. 자, 더 센 거 있다 그랬죠? 네. 포르티시시모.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런 표, 이런 기호들이 악보에 표시가 되어 있죠. 그 다음 어, 점점점 세지거나 점점점 약해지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요. 자, 점점 세지는 거 크레센도라고 합니다. 다 같이 크레센도. 크레센도. 네. 점점점 여리게가 있습니다. 점점점 약하게. 뭐예요? 디이를 붙여서 반대가 되죠. 그래서 데크레센도. 점점 여리게. 선생님 이거랑 이거랑 좀 헷갈릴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보세요. 악보가 어떻게 진행돼요? 악보의 진행 방향이 그렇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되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되는 악보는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어떻게 해요? 점점 세게. 그죠? 이거는 점점 약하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자, 셈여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